네, 살아계시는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로 임재하시면서 말씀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을 오픈하는 그런 마음과 자세로 한번 우리 힘차게 화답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긴장감이 도는 것을 저희가 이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수에게 질문을 하고 있지만 그 질문에는 그들의 의도가 담겨져 있는 나쁜 동기가 있는 것 저희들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바리새파 사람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면 말로 트집을 잡아서 예수를 올무에 걸리게 할까 의논하였다라고 본문이 시작을 합니다. 그때에, 이에라고 개정은 번역하고 있는데 어느 때일까? 마태복음 이십일 장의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유를 하나 말씀하셨습니다. 그 비유는 우리가 알고 있는 혼인잔치의 비유입니다. 어떤 왕이 잔치를 열면서 손님들을 초대했는데 초대받은 그들이 다 오지 않습니다. 그랬을 때 초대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자들에게 길거리에 나가서 그들을 데리고 와서 왕이 잔치를 여는 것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왕이신 메시아 잔치를 거절한 유대인들, 종교 지도자들을 정죄하시는 그러한 비유의 내용입니다. 대신 그들이 생각했을 때에는 잔치에 초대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그러한 자들을 데리고 와서 죄인과 이방인들과 함께 잔치하는 그 비유를 말씀해 주셨을 때에 이 종교 지도자들은 초대받았는데 오지 않은, 가지 않은 자들이 자신들임을 알았습니다. 그러한 것을 또다시 알게 되었을 때 예수를 잡아서 궁극적으로는 죽이겠죠. 그리고 사순절을 지나고 있는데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예수께 와서 이러한 질문하는 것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마음은 여러분 오늘 본문에 처음이 아닙니다. 이십일 장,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오, 사십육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또 다른 비유, 포도원 주인의 비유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그렇게 불평하고 주인의 하는 일에 동의하지 못했던 그 사람들이 자기였음을, 자신들이었음을 알고 나서 잡아서 죽이면 좋겠는데, 그렇게 하고 싶은데 대중이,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지 못한 것 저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동일한 바리새인들, 이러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오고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바리새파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 당시에 모든 유대인들에게 존경을 받던 사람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모세 율법에 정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들의 최선의 노력을 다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그들의 행위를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인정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그들을 가리켜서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외식하는 자들이여 화 있을진저. 아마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사복음서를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책망하셨고 또 예수님과 가장 많이 부딪혔던 무리가 있다면, 그룹이 있다면 아마 바리새인들 것입니다. 자, 이러한 바리새인들. 근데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 굉장히 좀 의아합니다. 이러한 바리새인들이 이번에는 헤롯 당원들과 함께 손을 잡고 예수님께 나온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여러분, 이러한 연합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헤롯 당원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은 당시 예수님 당시에 그 유다 지방을 다스리던 분봉왕 헤롯을 지지하는 자들이었고 그 헤롯을 인정하는 로마 제국을 지지하는 자들이 바로 헤롯 당원들이기 때문입니다. 헤롯 당원은 어떻게 보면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는 이러한 일을 했던 그러한 사람들, 헤롯 당원들 가운데는 어떠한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들이 있었냐면 헤롯을 메시아로 여겼던 그런 이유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 누릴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자신의 전생을 바치는 사람들이었죠. 그의 반면에, 그 반면에 바리새인들은 여러분, 율법을 지켰고 가르쳤고 고수했고 전통을 지지하던 어떻게 보면 민족주의자 같은 사람들인데 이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이 이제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가 되어서 예수님께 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안위와 이익을 위해서 그럴 수 없는 두 그룹임에도 불구하고 하나가 되어서 공통적인 가지고 있는 그들의 목적과 이익을 위해서 하나가 되어서 주 앞에 나오는 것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되도록이면 빨리 예수를 좀 잡아서 어, 잡으면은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제 죽일 것입니다. 네, 그러지 못하는 이유는 말씀드린 대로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이해하고 있고 구약의 선지자, 더 나아가서는 그 어떠한 그 당시의 랍비보다도 권위가 있는 그러한 가르침을 주고 계셨기 때문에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어떻게 하면 빌미를 잡아서 그를 잡을 수 있을까? 이러한 질문하면 어떻게 할, 어떻게 대답할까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와서 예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이 질문은 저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세금을 로마 황제에게 내는 것이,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 이러한 그들의 말과 행동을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십팔 절 말씀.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새 번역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그들의 간악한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위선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간단한 질문을 하나 던졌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그러한 말과 행동을 간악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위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간악한 생각은 여러분 간사하고 악독한 생각입니다. 좀 더 풀어 말씀을 드리면 설명하게 되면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나쁜 꾀로 가득 찬 흉악한 마음을 가르쳐서 간악한 마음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 와서 세금을 내는 것이 맞습니까? 옳습니까? 말을 하고 있는데, 질문하고 있는데 예수님 그것을 가지고 너희들의 이러한 말, 이러한 행동 간악하다, 위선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왜 이 질문하는 그들 향해서 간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하셨을까? 첫 번째 이유는 여러분, 이들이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을 바로 알고 있지 못하고 있고 그러한 상태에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이 질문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보게 되면 사실 바리새인들이 하는 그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어떻게 우리가 받을 수 있을까? 십육 절 말씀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까? 아니면 모르고 있습니까? 이 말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우리가 아노니 참되시고 당신은 참되신 분이고 진리를 가르치시는 분이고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는 그 누구의 말도 거리낌이 없는 그러한 당신, 그에게 선지자 같은 그러한 분, 당대의 어떠한 서기관들보다도 가장 뛰어난 가르침을 주셨고 기사회적을 행했던 그 예수, 메시아로 알고 있는 듯한 그러한 기분 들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끼는 일이 없으시니 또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는 분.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들이 말하는 것과 말의 내용과 마음은 달랐음을 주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말은 그럴듯하게 하고 있지만 사실은 의미는 아니었죠. 이렇게 하는 예수를 띄우는, 칭찬하는 이유가 있다면 그를 잡기 위해서. 너가 이러한 사람인데 이 질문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그 대답을 가지고 말의 트집을 잡아서 잡으려고 했다는 걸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예수를 만약에 알았더라면 이들이 예수를 그렇게 잡아서 십자가에 못 박았을까? 그들이 안다는 것이 무슨 의미였을까요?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안다는 것이 무슨 의미였을까요? 분명히 안다고 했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겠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몰랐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제가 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사진 보시면서 너무 배고파하지 마시고 이제 밥을 먹겠지만 뭐 아무 스시 사진, 사진 올릴 수 있지만 이 사진이 좀 특별한 이유는 저기 지금 두 플레이트이 와 있는데 저는 저기 있지 않았고요. 제 아내와 딸이 있었습니다. 작년 시월에 이제 저를 빼놓고 두 사람이 여행을 가게 되어서 그것도 도쿄로 가서 이제 저걸 먹게 되는데, 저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 저게 동경에서 먹은 건데 제가 들은 이야기로는 저는 제가 돈을 안 내고 안 먹었으니까 저 플레이트 하나에 한 미화 달러 한 이십 불 조금 넘는 그러한 굉장하게 잘 나온 그러한 스시 플레이트죠. 하나는 제 아내가 먹고 하나는 제 딸이 먹었습니다. 근데 제 딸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이런 이야기입니다. 제 딸이 저 스시를 먹기 전에는 먹는 스시가 꼭 하나 있었어요. 연어 스시. 여러분 다 그 연어 스시. 그래서 함께 이제 식사를 하게 되면 제가 딸한테 뭐라고 하냐면, 야, 너 좀 그거, 그거만 먹니? 다른 것도 맛있어. 먹어봐. 그러면 딸이 뭐라고 하냐면, 어, 나도 알아요. I know, I know. 근데 안 먹어요. 그러니까 안다고 그러는데 아마 안다고 그랬던 건 그런 걸 거예요. 제가 맛있다고 그러니까 맛있는 건 알겠는데 어, thanks but no thanks 그런 거 아니에요. 아는데 안 먹겠다. 그런데 동경에서 저거를 먹고 온 다음부터는 뭐 좋은 일인지 안 좋은 일인지 모르겠어요. 스시를 다 먹습니다, 이제. 연어만 먹을 때는 좀 싸서 좋았는데 다 먹으니까 비싸요. 그래서 괜히 먹게 해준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몰랐을까? 예수에 들어, 예수에 대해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의 소문은 유대 지방, 갈릴리 지방, 유다, 사마리아, 갈릴리 다 벌써 퍼져 있었고, 사실은 여러분 들어서 아는 정도가 아니라 오늘 본문에도 그러한 의도가 나오지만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를 잡기 위해서 예수가 가는 그 어느 곳에도 항상 첩자 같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말하고 다니나, 어떤 일을 하나, 이걸 다 모아서 나중에 거짓 증언을 다 쓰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들어서뿐만 아니라 그들이 보아서도 알고 있을 텐데, 가르침의 권세가 있고 기사 이적을 행한 걸 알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들은 예수를 모르고 있었죠. 예수에 관해서 영어로, 영어로 말할 때 우리가 knowing about이지 정말 경험적으로 알고 있는 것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아마 머리로 알고 있었고 지식적으로 알고 있었겠죠. 그러나 관계 가운데서 이분이 누구인가는 알고 있지 못했습니다. 성경에서 안다라는 단어를 쓸 때는 여러분 그냥 쓰는 것이 아닙니다. 부부만이 알 수 있는 그러한 관계, 아주 친밀한 관계를 말할 때에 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이 와서 우리가 아는데 당신은 이러한 사람들이다. 들어서 보아서 그냥 머리에서 끝난 그러한 질문이었고 그러한 고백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관계가 이러한 관계가 아닌 상태라면은 우리의 언행도 외식하는 자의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같지 않다면. 그러기에 주님은 이 질문을 들으시면서 아무것도 아닌 질문 같지만 그들의 말하는 고백이 삶과는 삶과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간악한 생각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또 다른 이유는 여러분 동일한 이야기입니다. 이들이 질문하는 동기가 무엇인지 주님은 알고 있었습니다. 동기가 잘못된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질문하는 이유는 로마 황제에게, 가이사에게 세금을, 세금을 내는 것이 맞느냐를 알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의 대답을 가지고, 그의 말을 가지고 트집을 잡아서 헤아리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데 당신은 진실하시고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는 분이시고 아무에게도 매이지 않으시고 사람의 겉모습을 따지지 않으시는 분이라고 그들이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러한 분이 바리새인들이 질문하는 내용, 그 마음을 모르셨을까요? 그러니까 말과 행동은 하나도 아닌 거예요.
당신과 같은 이러한 훌륭한 분 하면서 질문을 하는데 그 질문의 동기가 무엇인지 모른다고 생각하고 와서 물어봤던 것이죠. 사실은 여러분, 이들이 종교적인 신념에 정면으로 반대하고 있는, 정면으로 부딪히고 있는 헤롯 당원을 끌어들여서 함께 와서 질문했다는 그 자체가 그들의 동기가 무엇인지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바랬던 대답은 이거, 이거였을 것입니다. 가이사에게 세금 낼 필요가 없다. 그렇게 만약에 예수님 대답을 했다면은 여러분, 지금 그 대답하는 현장에 누가 있습니까? 헤롯 당원이 있습니다. 헤롯 당원은 사실 정치인들입니다. 그러면 그 말을 듣고 어? 로마의 황제에게 세금을 안 내도 괜찮다? 라고 들었더라면 바로 빌미를 주는 것이죠. 여러분, 정부에 세금 안 내는 거 어떻게 피할 수 있습니까? 이 당시에 유대인들이 만약 그런 말 하게 되면은 이건 반역죄가 되는 것이죠. 바로 잡아서 예수를 잡아서 데리고 가라고 트집을 잡으려고 했다는 것, 그러한 마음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질문 그 자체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들의 동기를 보시는 주님께서 그 마음을 간악한 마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 이것이 간악한 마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은 사실 바리새인들은 세금을 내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들도 세금을 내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질문은 뭐냐면 가이사에게, 로마의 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옳음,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말하고 있지만, 자, 이 대답에, 이 질문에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와 있는 것 같이 대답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이 질문을 들었을 때 주님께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는지 아세요? 십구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세금으로 내는 돈을 나에게 보여달라. 돈을 좀 가지고 와라. 데나리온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들은 데나리온을 가지고 왔는데 그것을 보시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데나리온을, 데나리온을 보고 하신 말씀이, 자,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것이죠. 데나리온이 나온 주머니는 바리새인의 주머니입니다. 여러분, 데나리온은 어떤 것이냐면은 로마 제국이 사용하고 있던 주화입니다. 세금을 낼 때 쓰던 로마 사람들이 사용하던 동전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세금을 낼 때만 데나리온을 썼지 그들이 일상생활에서 성전에서 헌금할 때, 봉헌할 때는 이 돈을 쓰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주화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만 데나리온에는 어떠한 형상이 있습니까? 가이사의 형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관한 글이 있습니다. 신으로 인정하는 그러한 글이 쓰여져 있는 것이 이 데나리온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리새인의 주머니에서 데나리온이 나왔다는 것은 뭐냐면 그들 역시 그것을 가지고 세금을 내고 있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돈은 다른 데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바리새인들, 모세 율법을 가장 잘 알고 있고 말씀, 율법을 지키려는 그들에게는 데나리온 그 자체가 사실은 십계명의 일 계명과 이 계명을 범하는 것이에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근데 코인에 누구 형상이 있다고요? 신으로 인정하고 있는 가이사 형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관한 글이 있는 것이죠. 소유하는 자체가 여러분 우상을 소유하는 것이 됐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을 비롯해서 유대인들은 이것을 일상생활 가운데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로마에게 세금을 낼 때만 쓰던 돈이 데나리온입니다. 일반 유대인들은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이 데나리온이 없는 거로 알고 있었는데 지금 예수님께 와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했을 때 그래 한번 주화를 가지고 와봐라. 동전을 가지고 와봐라 했을 때 그들의 주머니에서 나온 것이 데나리온입니다. 자, 몰라서 물어봤습니까? 알면서 트집 잡으려고 했다는 것이죠. 물론 그러한 질문에 주님은 아마 주님식에 관한 것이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 여러분 대답에 우리가 아마 많이 들어서 알고 있을 것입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오늘, 오늘날 적용한다면 세금 이야기입니다. 세금을 내라는 것이죠. 정부에 세금을 내라. 어, 자, 이 세금 얘기가 나와서 어, 세금도 사실은 좀 민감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에게는 한쪽 이런 마음이 있어요. 아, 너무 아깝다. 세금 내면은 특히 이제 이 그 본인 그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런 마음 항상 있지 않습니까? 이거 세금 다 내가지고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냐. 그런 마음 한 구석에 있는 거, 예, 저도 어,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데, 그 세금에 대한 이야기, 사실은 그 미국에 살고 있는 교포들에게는 굉장히 큰 교훈이 되었던 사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사건 자체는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 어, 한국에 계실 때, 호주에 계실 때 그 엘에이 폭동이라는 그 사건 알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엘에이 폭동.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에 생겼던, 일어났던 일입니다. 예, 발단은 이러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날 교통단속에 그 라드니 킹이라는 그 흑인 청년이 하나 잡히게 됩니다. 근데 이 잡은 경관들이, 경찰들이 백인이었어요. 또 다른 한 차가 이, 이, 그 같이 이, 어, 이 일에 가담을 해가지고 네 명의 백인 경관이 이 라드니 킹이라는 이 흑인 청년을 구타합니다.
근데 좀 많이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신문에 나오게 되는데, 더 나, 신문에 나오고 뉴스에 나오게 되어서, 어, 그 법원에까지 가게 되는데, 법원에서 이게 무죄로 판결이 나왔어요. 자, 무죄로 판결이 나왔을 때 이것을 보고 들은 이 흑인들이 이제 분노합니다. 그래서 엘에이 도심으로 일제히 쏟아져 나가가지고 폭력, 약탈, 방화를 시작하는데, 정말 안타깝게도 이 흑인들의 분노가 어디에 포커스를 두게 되냐면 한인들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우리 한인들이 그때 흑인 지역에서 장사를 많이 하셨어요. 가지고 있는 생각. 그래서 어, 한인 상점 약 이천삼백여 그 장, 그, 그 가게들이 약탈을 당하거나 사실 방화로 인해서 가게를 다 잃어버린 분도 적지 않았습니다. 뭐 grocery store와 아, 드라이 클리너 이런 거 이제 많이 이렇게 됐죠. 저희도 그때 그 지역에 살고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제 동생 같은 경우는 정심이 강해서 총 들고 들어가서 한인타운 지키겠다고 뭐 티비에 찍히기도 하고 엄청났어요. 어, 그때 많은 분들 정말 피해를 입었고 어려운 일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연방 정부가 그 우리 한인타운 한인들을 그 피해 재해 대상으로 삼아서 이제 그럼 우리가 도와주겠다라고 그렇게 선포를 했고 이제 도움을 받기 시작하는데, 어, 그때 이제 나왔던 이야기고 우리가 알게 된 것인데, 근데 한인들은 또 다른 피해를 입게 됩니다. 어떤 피해냐면 연방 정부에서 방화된 가게를 새로 지어줘야겠는데, 그 보상해줘야겠는데, 여러분 어디에 근거를 둬야 될까요? 연방 정부 입장에서는 세금이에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적지 않은 우리 한인들은 장부가 두 개 있었습니다. 후회 많이 했습니다. 그때 나온 얘기가 뭐냐면, 아, 참 생각하지 못했던 것이죠. 예, 그러한 모습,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오늘 말씀 그대로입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주님께서는 가이사의 형상이 그려져 있는 그 주화, 가이사에게 주라고 말씀하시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거로 마무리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뭐 가장 작은 적용이 뭐냐면 하나님 것 하나님에게, 우리 헌금해야겠구나. 여러분, 그 정도가 아니죠. 주화에 그려져 있는 형상이 가이사 형상이기 때문에 그것을 가이사에게 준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자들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롭게 거듭난 피조물들입니다. 가이사에게는 동전을 주면 되지만, 그 주화 돌려주면 되지만, 하나님께는 여러분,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여러분과 저는 우리의 전 생애를 원하시는 것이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세금을 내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시험하려고 했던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러분 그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들여서, 어쩌면 그래서 말씀 가운데 우리의 구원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루어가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외형적인 것이 아니라 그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다 들여서 우리의 전생애를 들여서 주님께 올려드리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이것이 어떤 면에서는 힘들고 우리를 힘들게 어렵게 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편에서는 여러분, 우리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모든 걸 알고 계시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안에서 위로받고 격려받고 힘 얻어 나갈 수 있는 것이죠. 사람들이 나를 오해한다 할지라도, 잘못 이해한다 할지라도 내 마음을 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주 안에서 감사하며 나갈 수 있고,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이 있다면 정말 우리는 주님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의 삶 전체를 그분께, 하나님의 것, 하나님께 바치고 있는가. 오늘 말씀은 그러한 내용입니다. 알면서도 자신들의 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간악한 마음을 가지고 와서 시험하는 바리새인들, 그들 향해 주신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도 도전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과연 이 땅에서 주님 원하시는 그러한 삶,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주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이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그러한 삶, 함께 잘 살아낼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